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3월 23일 아침 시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요, 다우는 소폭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1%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나스닥에는 테슬라 영향이 상당히 컸었죠. 미국 시장에서는 세 가지 이슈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슈는 이제 국채금리입니다. 아시겠지만 요즘 시장 화두는 국채금리가 화두인데 1.75%, 그러니까 14개월 내 최고치까지 갔던 국채금리가 10년물 기준입니다. 1.69까지 밀렸죠. 그래서 0.06 정도가 내리니까 주가가 약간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국채금리는 1조 9천억 불 경기부양 후에 계속 재정정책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국채 발행을 계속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시장에서는 좀 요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의 지난번에 국채금리에 대해서 무질서한 상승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블랙록의 그 글로벌 최고 투자 전략가인 웨일이라는 사람도 지금 국채금리는 뭐 합리적 수준이다, 뭐 이런 합리적인 상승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미국이라는 나라는 예전에도 보면은 지표가 나쁠 것 같으면 지표 예상치를 낮춰서 분위기 반전시키는 그런 모습을 많이 가져왔었는데, 이번에도 국채금리에서 시장에 뭐 금리 상승을 정당화시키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발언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투자가들로 하여금 방향성을 잃게 하는 걸 수도 있죠, 어쩌면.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국채를 계속 발행해야 되는 금리는 계속 올라갈 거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 같고요. 그거에 대한 부분을 미리 연막치기 하나 뭐 이런 생각도 상당히 많이 드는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지난번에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미국이 1조 9천억 달러 경기부양책 후에 뭐 3조 달러 뭐 얘기가 나온다. 그래서 제가 야, 이것까지 하면 진짜 어마어마한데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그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 인프라 투자를 하겠다는 거죠. 그거를 이제 시장에서는 2조 달러 정도 예상을 했었나 봅니다. 근데 지금 3조 달러 얘기 나오고 있는데요. 이 대통령 자문관들이 이번 주 그 인프라 투자 법안을 이번 주에요, 대통령에게 보고하려고 합니다. 그럼 국채 발행을 또 해야 되는 겁니다. 야, 이건 국채금 도대체 어디까지 갈지 그냥 궁금합니다. 이게 만약에 통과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새 정부기 때문에 새로운 뭐 경제 로드맵을 가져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어떤 뭐 웬만한 법안은 다 통과시켜줄 거예요. 야, 그러면 지금 국채금리 이렇게 많이 발행을 해야 되는데 또 국채 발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 도대체 국채금리 어디까지 할까? 뭐 이런 생각 해봐야 되겠죠.
제가 볼 때는 이 금리가 상당히 위기로 좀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서는데, 일단 시장에서는 뭐 합리적이다, 뭐 무질서하지 않다, 뭐 이상하게 이렇게 자꾸 명분을 만들어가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세 번째로는 나스닥이 좀 상승을 했는데요. 나스닥에는 테슬라가 한 2.3% 상승을 했어요. 중국 내 뭐 경제활동하는 과정에서 간첩 논란 뭐 얘기가 있었는데, 시장에서는 뭐 4년 후 가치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4년 후에는 뭐 테슬라가 4배 정도까지 상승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테슬라 약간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인데요. 개별적으로 다우 나스닥하고 테슬라 좀 볼까요? 일단 테슬라 먼저 볼게요. 테슬라 지금 보시면은 장대 음봉 후에 양봉이 나왔죠. 근데 이 양봉이 그 장대 양봉 음봉의 윗꼬리 부분까지 메우질 못했었죠. 그 다음에 다시 그 절반, 양봉의 절반을 또 음봉으로 메웠죠. 다시 그 절반의 음봉입니다. 근데 이걸 자세히 보시면 지금 주봉인데요. 5주선과 20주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반전이 나오려면 테슬라는 장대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지난번 이런 거 나온 것처럼 장대 양봉이 나와서 올라가야 되고, 5주선이 다시 20주선 데드를 벗어나서 골드로 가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어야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나스닥인데요. 나스닥도 지금 보시면은 캔들은 위치가 같아요. 자, 캔들은 위치가 같은데 차이점이 있다면 5주선 위에 캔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음봉을 메워주는 장대 양봉이 나올 건지 아니면 이게 추세 반전으로 익혀서 장대 음봉이 나올지는 이번 주 금요일까지 좀 확인해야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우 차트도 한번 볼까요? 다우 차트도 똑같죠? 다우 차트 똑같습니다. 다우 차트도 추세 반전 신호일 가능성이 높은 비석형 캔들이 지난주에 나왔고, 요번 주에 이제 요 양봉, 장대 양봉을 메울 건지 아니면 이 비석형 캔들을 메우고 나가는 양봉이 나올지 요거 좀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시고 있고요. 두 번째 이슈로는 중국입니다. 어저께 아시아 시장 잠깐 보면요. 어제 중국만 1%를 상승했어요. 대만도 0.7% 상승했는데 중국이 1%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중국 상승이 사실 주가의 하락을 아예 우리나라 하락을 좀 멈추게 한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중국에 대해서 보면 얘기하면 인민은행이 기준금리를 11개월째 동결했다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얼마 전에 저도 얘기를 했었는데 중국이 재정 지출을 뭐 축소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3월 초에도 그 궈수칭이라고 있어요. 궈수칭. 중국 그 증권감독관리위원회 주석인데요. 그가 이런 말을 해서 더욱더 긴축으로 가는 거 아닌가라는 얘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뭐냐면 글로벌 금융시장하고요, 중국 부동산 시장에 거품이 끼어 있다라는 경고를 했고요. 그로 인해서 아, 중국이 긴축 전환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면서 재정 지출이 축소되는 느낌이 보였죠. 그래서 중국이 좀 흔들리고 있었는데 어저께는 12개월째 금리를 동결을 해요.
이제 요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제 긴축으로 선회할 수 있는 어떤 시장 우려가 뭐 해소하기 위한 조치가 아니었냐. 특히 LPR 1년 만기짜리 최우대 대출 금리가 3.85 그대로 유지하는 그런 상황이었다. 결국 중국이 긴축을 하게 되면 상당히 어렵죠. 얼마 전에 일본에서도 아시겠지만 ETF 매매를 줄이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보면은 이 사실 중국에 대한 부분이 의미가 굉장히 클 수 있는 상황인데요. 중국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죠. 중국 차트를 보시면 상해종합 차트인데요. 상해종합이 지금 사실은 데드가 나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어저께 맞기는 했는데 주봉 상태로는 5주선과 20주 데드가 나 있네요. 지금 아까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가 전부 데드 형태의 모습이라서 추세 반전 상태가 이게 완벽하게 나오는지, 사실은 그 다우만 데드가 아니죠. 다우만 데드가 아닙니다. 데드만. 근데 나스닥도 데드가 나가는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테슬라는 데드가 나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제 아시아 시장은 중국이 데드란 상태예요. 그래서 만약에 중국이 양봉을 세워서 다시 올려 세우는지가 되게 중요할 거다. 아시겠죠? 우리나라는 미국 시장 영향을 받았다가 장 중간에 중국 영향을 받고 있어요. 진짜 우리나라가 요즘 뭐 G1, G2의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느낌처럼 저녁 때 일어난 일이 바로 아침에 우리나라 시장 영향을 줬다가 그 다음에 점심 때 중국 오면 그거 바로 영향을 받아요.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10시까지 하락을, 그러니까 아침에 상승을 좀 했었죠. 근데 10시까지 하락하다가 중국 좀 올라오면서 그냥 바로 그냥 반전을 해서 플러스까지 가는 뭐 이런 상황이 발생했었거든요. 그래서 요즘 뭐 예전에는 뭐 미국과 커플링이 되면 중국과 디커플링, 중국과 커플링 하면은 미국과 디커플링 뭐 이랬는데 요즘은 반반 영향을 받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이 살아나야 사실 우리나라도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주봉 차트상으로 지금 데드가 나 있는 상태인데 지금 후행 span이 이 캔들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거, 요거 자체가 되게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장대 양봉을 빠르게 올라가지 못하면 후행 span이 결국 떨어질 거고, 그럼 하락 깊이가 굉장히 커질 수 있다, 이런 해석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국 현재 데드의 모습을 빨리 회복시키는 방법은 장대 양봉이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미국, 중국도 재정지출 축소라든가 뭐 긴축 가능성, 이게 더 시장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라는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나라 시장인데요. 코스피가 이제 2개월째 박스피잖아요. 코스피 2개월째 박스피인데 이거 탈피하는 방법이 뭘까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사실 이걸 탈피하는 방법은 두 가지죠. 수급적인 과 종목 두 개로 딱 해석이 됩니다. 물론 뭐 이것은 대내적인 변수예요. 그러니까 대외적으로야 뭐 미국 상승에 미국의 어떤 뭐 국채금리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돼야 되겠지만, 대내적으로는 이제 수급적인 거, 외인하고 기관이 매수로 돌아올변하지 않으면 사실 답이 없다. 특히 기관.
이게 답이죠. 그래서 기관의 연기금이 요즘 매도를 합니다. 어저께도 또 매도했어요. 그래서 계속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수급의 변화가 들어와야지 진짜일 거다. 개인 혼자서 36조를 샀는데 개인 혼자서 시장을 끌어가는 것은 힘에 부치죠. 물론 뭐 요즘 개미가 사고 뭐 개미가 팔 때 주가가 오르고 뭐 이렇게 해서 개미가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개미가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외인과 기관이 수급적으로 좀 변화가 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종목으로는 삼성전자죠. 볼 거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어저께도 삼성전자가 유일하게 주가 아침에 빠질 때 버텼어요. 지금 삼성전자하고 지금 코스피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살아나는지, 요즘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기술 격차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 뭐 이재용 부회장의 뭐 충수염으로 인한 뭐 입원, 또 뭐 사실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다시 이렇게 고개를 들어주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나오지 않는다면 사실 우리나라 시장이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삼성전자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시가총액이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거의 뭐 400조 넘잖아요. 그렇죠? 시가총액이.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움직이지 않으면 국내 시장은 움직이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막 주가가 빠지라는 삼성전자 버티니까 주가가 안 빠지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만큼 삼성전자의 비중이 예전과 다른 위상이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흐름이 되게 중요할 거다라는 생각한다면 대내적으로는 외국인 기관의 수급과 삼성전자의 흐름이 되게 중요할 거다. 우리는 이거를 계속 봐야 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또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고 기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